나는 이제 불편해.
이제 불편해?
초반에는 괜찮은데.
초반에 난 너가 너무 잘 지내서.
잘 지낼 수 있지.
잘 지낼 수 있지. 왜 울었어 어제는?
그런 게 있어. 응.
무슨 생각하는데?
알려줄 수 없지. 우린 헤어졌으니까. 우리가 진짜 속마음을 모르잖아, 서로. 진짜 행복하기를 바래야 되나? 이런 생각을 좀 했어. 행복해라. 약간 이렇게.
그래서 울었구나.
그것 때문에 운 건 아니지.
근데 나도 그런 생각을 한다.
전혀 행복을 빌어주는 것 같지 않은데.
왜?
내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. 오빠, 왜 저래? 막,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말하고 싶은 순간들이 몇 개가 있었어.
차갑게 대해서?
응. 아니 뭐 헤어진 마당에 할 그건 없지만 좀 기분이 안 좋긴 하더라.
그건 불편하니까.
불편하지.
딱 아니다.
난 노력하는 거야. 잘 지내려고.
대단하다. 근데 난 그냥 기분이 너가 아니 왜 이렇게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.
오빠도.
내가?
응.
내가 모르는 모습이 꽤 있네 싶었어.
모르는 모습?
응.
그게 뭔데?
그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. 네.
밥 먹었어?
밥?
응.
점심은 안 먹었는데.
배 안 고파?
아, 아직까지는.
아,
어. 먹게?
아니, 우리 먹었는데, 안 먹은 것 같아서.
아, 안 먹은 거야.
문 다 닫을게.
응. 나오세요.
미쳤다.